이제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봐달라고, 봐달라고 이제 말씀하신 종목들 시작할게요. 명문제약 먼저 보겠습니다. 명문제약 엄청 좋습니다. 예. 요거는 조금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이거 좋아요. 명문제약은 지금 여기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 자리예요. 여기 육천오백 원 부근 추가 매수 가능 자리입니다. 명문제약. 예, 신규 매수 가능 자리, 홀딩 가능 자리, 다 가능 자리. 예, 명문제약 좋아요. 예. 돈이 좀 많은가 봐요. 세력의 움직임을 보니까 돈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명문제약 좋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KC코트렐, 예, 이거 매집봉이고요. 오늘 아까 일부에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음, 요거는 갈자리였는데 뺀 거거든요. 예, 아마 엄청 많이 몰렸을 겁니다. 여기서. 아, 이거는 어마어마해요. 예, 보시면은 여기 돈 여기 아홉 시에 딱 칠백만, 칠백사십만 주 딱 쓰고 나서 총 이천백만 주인데, 예, 그리고 물량 다 가져가잖아요. 예, 그냥 걱정 안 하시고 이건 들고 계시면 돼요. 예, KC코트렐은 어차피 밑에서 들고 계셨기 때문에 수익 중이시잖아요. 이거 만약에 여기 내려오잖아요. 물량 조금 더 채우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이거. 근데 월요일날 시작 시가가 되게 중요하죠. 제가 요런 꼬리가 나온 자리들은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예, 그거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예, 시가를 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뭐 외인 기관, 뭐 금투 투신 이런 게 다 털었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제넥신. 제넥신 오늘 아까 뉴스가 떴죠? 공시가 뜬 건가요? 네, 오늘 지금 시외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됐는데, 어, 십사만 이천 원. 십사만 이천 원이면은, 예, 시가가 중요한데 요거는 매집봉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매집봉이 나오거나 이날 만약에 거래량이 빵 터져요. 요때처럼 거래량이 만약에 터져요. 그러면은 상승을 했다가 내려오고, 보통은 여기서 음봉 떨어지고요. 음봉 떨어지고 다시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예, 제가 이 부분에서는 물량 좀 조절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일 차, 일 차 부분, 그리고 이 차 부분, 그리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서는 여기가 신규인 것처럼 대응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한 번 있는데, 중에서 물량을 정리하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 지금은 똑같습니다. 지금도 예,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해도 여기서는 어, 이제 월요일날 나와도 거래량이 이 정도 터지지 않는 이상은 매집봉이 나올 확률이 훨씬 높고요. 터져도 매집봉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 자리는 높고, 요런 식으로 이번에는 여기를 무조건 돌파해야 되고요. 이번에는 여기 십칠만 원 정도 try 할 확률이 훨씬 높아요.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요 정도면 한 이, 삼 주 걸리겠죠? 네, try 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음, 아셨죠? 아이고, 화살표 하나 더 떠줬으면 좋은데 아쉽긴 아쉽네요. 어, 제넥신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KPX생명과학, 요거는 조금 더 보셔야 돼요. 여기 제가 원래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구간인데, 근데 여기 보시면은 케이피엑스 같은 경우는 여기 갭자리가 있잖아요. 상승하고 갭을 이제 메우고 나서 여기서 이 도는 구간이 나와요. 만약에 이거 하실 거면은 종가 기준으로 만 칠천오백 원 이상 돌파하는 날 하시면 돼요. 여기 돌파하는 날. 네, 요런 식으로 돌아서 요렇게 만들어주면 여기서는 매수 가능 자리입니다. 그럼 아마 여기서는 이제 볼린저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위로 쏘는 자리 한번 나와요. 한 방에서 두 방 정도 나올 자리, 아, 갈 자리가 나옵니다. 근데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지금 떨어지는 각도가 너무하기 때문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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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예, 여기 자리. 음, 떨어지는 각도가 좀 다르죠? 엄청 안 예뻐요. 이거는 최악입니다. <laughs> 요 캔들이 최악입니다. 예. 안 하시는 게 솔직히 제일 좋아요. 안 하시거나 아니면 일주일 뒤에 하시거나, 일주일, 일, 이 주 정도 뒤에 여기 돌파하는 날 하시거나. 예. 그 뭐야, 뭐였죠 저희? 케이피엑스 말고 케이피엠테크. 예, 요런 자리. 케이피엠테크 저희 크게, 크게 먹으려다가 짧게 먹고 나오죠. <laughs> 안 튀어주더라고요. 예, 여기, 여기도 잘 만들어 놓고 지금 그냥 횡보하고 있는데, 요런 식으로 만들어줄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고요. 여기, 여기를 요 자리 정도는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돌파할 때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돌파할 때 하세요. 여기 돌파 안 하잖아요. 아니, 여기서 지금 추세가 안, 안 그려지는데, 예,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다 나중에 상한가 뿅 하고서 다시 떨어지겠죠.
아셨죠? 신규 매수는 절대 금지. 약손실이시면은 매도, 대손실이시면은 버텨야죠 뭐. 반등 나올 때까지. 그 다음에 피플바이오. 예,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그 종목 삼 단 드릴 때 반등 나오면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 생각에는 보유하고 계신 것 같아요. 반등이 좀 크게 나와서. 근데 이날 돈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오천팔백억 정도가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반등의 신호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분봉도 잘 만들고 있네요. 일단 조금 더 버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중요한 라인 오만 사천, 제가 볼 때는 오만 사천이백 원이 되게 중요한 라인 같고요. 여기를 이탈 안 하면은 그냥 들고 계시고요. 이탈하면은 일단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사만 구천구백 원 정도까지는 버텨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여기 오일선 맞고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만약에 월요일날 도는 모습이 나오면 그냥 요렇게, 어, 설정을 좀, 예, 어, 별로 차이가 없네요. <laughs> 예. 요런 식으로 이제 도는 캔들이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기를 돌파하면 요거는 상승하는 시그널이고 무조건 상승하고요. 여기를 절대 깨면 안 됩니다. 오만 사천이백 원. 여기 이탈하면 일단은 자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아니면은 상승할 거예요. 이거 예전에 그, 그 오늘, 오늘 머리가 잘 안 돌아가네요. 아, 센트랄모텍. 예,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제 돌아가는 모습 나오고 나서 상승하는 모습 나오거든요. 피플바이오가, 예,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나서 돌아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음, 아셨죠? 예, 나와요. 요게 봉이 좋았어요. 이거 원래는 매도했어야 되는데 보통은, 보통의 주식들은, 예, 요렇게 하면서 그냥 빠져요. 요렇게 빠지는데 지금 뭔가를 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요, 요 며칠 새에 지금 기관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잖아요. 예, 사모펀드는 손해보는 장사 잘 안 하거든요. 예, 사모가 지금 좀 사고 있다는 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마니커에프엔지, 예, 요거 나왔죠. 음, 요걸 나오길 좀 기다렸는데 이제는 여기입니다. 여기만 돌파해주면은 요거는 쏘는 자리 나와요. 제가 예전에, 어, 며칠 전에 비교를 해드렸었죠. 하림이랑 마니커랑. 아, 마니커 별로 안 좋네. <laughs> 욕, 욕할 뻔했어요. 예.
네, 요거는 이제 잡아주고 바닥을 잡았어요. 쓰리 바닥 나왔죠? 일, 이, 쓰리, 쓰리 나오고 돌았죠? 요거는 매집봉이 좀 크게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 이날. 근데 매집봉이 제가 요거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나와줬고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주봉상에서 보시면은 이제 추세 변환을 딱 하는 봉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부터 시작이고요. 밑바닥을 깔았으니까 돌아주고 요거는 요렇게 좀 상승이 나오는 걸로 좀 오래 버티셨으니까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전 이상은 충분히 나올 거예요. 만약에 상승하면은 지금 여기가 매물이 좀 강하기 때문에 만천 원 부근에서는 꼬리가 막 나올 확률이 높고요. 꼬리가 나올 때 밑에서 거래량이 붙어주면 요거는 상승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원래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를 할 때, 제가 이때 저희 전략매도 이틀 동안 하고 나왔었죠. 여기 매매를 할 때, 음, 갈자리로 보고서는 원래 매매를 한 거였는데, 예, 그때 아마 여-, 여기서 매도 못 하셔가지고 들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충분히 갈 자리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요 구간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그 종목이랑 비슷하죠. 구간이 큰 상승 나오고 큰 매집봉 나오고 나서 여기서 조정을 주면은 원래 버텨주고 나서 여기서 뚫어주고 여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네, 일부에서 설명드렸던 그 종목이랑 비슷합니다. 원래는 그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요거는 그 바이오보다는 모멘텀이 약해요. 식료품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집니다. 횡보 같은 게. 그래서 오래 잘 버티셨고요. 요거는 수익으로 꼭 나오실 거예요. 네, 조금 시간은 걸려요. 한두, 한두 달 정도는 보셔야 되는데 요거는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에셋 벤처, 벤처 투자. 아, 네, 말 더듬어서 죄송합니다. 미래에셋 벤처 투자. 요 모양이 음, 제가 꼬리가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꼬리가 나오는 거는 꼬리 있잖아요. 예, 이거는 그 유료영상에서도 말 안 드린 건데 하나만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꼬리는 물량을 소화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장대 양봉 후 음봉 있잖아요. 요거는 매도가 나온 겁니다. 예, 그럼 요게 뭐가 다르냐? 물량을, 물량을 가져간 거잖아요. 요거 상승시키려고 물량을 가져간 것도 가져간 거고, 요거는 누군가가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음봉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다 산 다음에 뉴스가 나왔었나? 이게 뉴스 안 나왔지. 배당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예, 그래도 상승하는 거는 매한가지 똑같긴 합니다만, 예, 상승하는 건 똑같아요. 근데 확률이 조금 더 낮다고 보시면 돼요. 꼬리가 나온 것보다. 요 꼬리가 나온 것보다 확-, 확률이 좀 더 낮다. 매도를 했었기 때문에 물량을 여기서 다시 가져가, 다시 가지고, 여기서 한 방에 가져간 거랑 누가 매도를 해서 여기서 다시 가져가야 되는 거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네, 아셨죠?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종목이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자리가. 요 아마 매집봉 때문에, 아, 들고 계시죠? 이거 저번에도 문의 주셨던 것 같은데, 예, 요거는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별로 모양이 예쁘진 않아요. 예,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음, 이거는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종목 자체의 특성이 좀 이렇게 애매하게 올라갔다가 애매하게 올라가는데 뭐 특별하게 아직까지는 뭐 문제가 되는 자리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예, 보통은 저렇게 그냥 올립니다. 특별한 문제 없는 이상은. 예, 삼십 분 정도 잘 가고 있죠. 예, 이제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덕양산업. 예, 덕양산업. 어, 덕양산업도 갈 것 같은데. 예, 이것도 갈 것 같네요. 음. 근데 이거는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예, 매집봉 나온 날이 육십사억이잖아요. 지금 자체가 엄청 예쁘고 그러진 않습니다. 육십사억이잖아요. 음. <clears throat> 네, 여기 박스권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리고 이 지지라인 형성하고 있죠. 어, 솔직히 단기간에 갈 거라고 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예쁘지가 않아요. 요 매집봉 때문에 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뭐, 요 시가만 안 깨면 될 것 같은데, 천칠백사십 원만 안 깨면 신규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천칠백사십 원 깨면 이, 아, 이탈하면은 자르시면 되고요. 이거 예전에 이거랑 똑같은 종목이 있는데, 제이씨현 시스템. 음, 어디 자리였더라? 아, 여기서는 좀 빼고 갔네요. 예, 요, 요 모양 나오고서는 자리가 좀 다르긴 한데, 예, 요런 모양 나오고서 살짝 빼고 갔거든요. 어, 제이씨현 시스템, 시스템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서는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에도 상한가를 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강해요. 예, 약한 놈은 아니고요. 그리고 최근에 들어온 돈 보시면은 괜찮습니다. 파동이 아직 한 번밖에 안 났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 아, 신성이엔지. 예, 여기 주봉상으로 보시면 여기 저항을 받고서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예, 보이시죠? 예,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원래는 떨어져야 정상이거든요, 여기서. 근데 버텨요, 얘가 지금. 이거는 주봉상에서 연장 파동을 만들기 위해 모멘텀이 굉장히 세잖아요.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강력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키려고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다음에는 이제 오천팔백 원. <coughs> 아, 죄송합니다. 오천팔백 원. 음, 정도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되네요. 음, 신규로 들-, 이건 신규로 잡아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손절가 짧게 잡으시고 여기 저가 잡으시고 하시면 뭐 되지 않을까. 삼천육백팔십 원 정도 잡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예, 아니면 아예 돌파를 할 때 하시거나, 제 생각에는 요거는 가려고서 만드는 것 같아요. 신성이엔지도 제가 이렇게 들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요게 그 태양광 때문에 간 게 아니고 다른 모멘텀으로 갔어요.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콜드체인이었나? 뭐에 엮여가지고 갔었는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관심이 없는 종목은 제가, 에, 관심이 없는 종목까지 외우고 다니진 않습니다. 예, 기억이 뭐 무슨, 무슨 모멘텀이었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것 때문에 갭을 띄었다가 지금 여기 물량을 먹고 내려온 거거든요. 완전 요거, 요것도 매집봉이에요. 예, 여기 손절 잡고서는 잡으시면 요거는, 예, 원래는 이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파동이 좀 세게 나오고 여기서는 종료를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한, 한 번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까 그, 그 금액까지. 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디유플러스, 예, 요것도 일단은 바닥을 두 개를 만들고 있어요. 예, 요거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 돌파하잖아요. 여기 돌파할 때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구간에서 추가로 좀 잡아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를 안 깨고서는 그냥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개인들이 좀 많이 타면은 <clears throat> 시총이 좀 작은 종목들은 털어내거든요. 그리고 제가 프로그램 그쪽 관련해서 몇, 얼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것도 좀 있기도 하고, 예, 거기만 안 깨면 얘는 좀 갈 자리가 있습니다. 회사 실적도 나쁘지도 않고 동전주긴 하지만 얘는 지폐주로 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 아셨죠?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 예, 이거 봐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 매수가를 잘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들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런 거는 신고가잖아요. 예, 신고가는 삼십 분 봉으로 보셔가지고 이거 지금 그냥 여기만 봤을 때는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그냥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은데요. 좋은데요. 이거 여기만 안 깨면 됩니다. 십만 천 원만 안 깨면 이거 계속 상승할 수 있습니다. 네, 요런 거는 예, 쭉 상승을 이렇게 하다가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면 여기서 매도하시면 돼요. 쭉 상승을 하다가 횡보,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면 매도하면 되고요. 아니면은 쭉 상승하다가 거래량이 빵 터질 때 매도하시면 되고요. 근데 요런 구간이 좀 위-, 아직까지 큰 상승을 하진 않았지만 쭉 상승을 하다 위험한 게 내리꽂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일부에서도 뭐 다른 거 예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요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쭉 가다가 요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거랑 예, 요것도 그러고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오다 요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올라갑니다. 음, 그 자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라 말씀드리고 분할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회사 자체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엑세스바이오랑 멕아이씨에스 말씀하셨는데, 멕아이씨에스는 제가 전고 부분에서는 꼭 다 덜어내라고 말씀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보지 마세요. 멕아이씨에스는. 이거는 너무 많이 해먹었어요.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실적이 좋고 아무리 회사가 괜찮아도 지금 실적 개선이 엄청나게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일전에 한번 그때 문의 주셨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천칠백 퍼센트가 여기 오른 종목, 여기가 지금 아마 실적 때문에 버틴 겁니다. 이쪽이 실적 때문에 버티고 뭐 지금 바이러스가 좀 확산이 되면서 음압병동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이거 인공호흡기 관련주죠. 그럼 이제 호흡기도 좀 많이 들어갈 거고, 그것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저희 유료 포트 중에서는 바이러스 관련주들은 거의 다 빼고 있습니다. 예, 지금 한 개, 두 개, 두 개 있나요? 예, 두 개 제외하고서는 다 빼고 있습니다. 바꾸고 있어요. 다른 걸로. 아까도 뭐 말씀드린 게 있었는데, 예, 바꾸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니까 요건 건드리지 마시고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접근 가능해요. 예, 이거는 솔직히, 예, 저희 유료 회원, 예, 저희 주력주였는데 여기서 아, 이거는 손절했습니다. 예, 손절했기 때문에 예, 주력주였는데 여기서 지금 공시가 나, 앞쪽에 공시가 계속 나왔을 때는 반등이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 공시가 나올 때는 이제 다른 백신주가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반등이 나왔고요. 예, 그리고 화살표가 지금 떴, 제가 아까부터 계속 보여드렸죠? 화살표? 뭐 있었나? 제가 이거는 이 화살표 잘 안 뜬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바닥권에서 이제 화살표가 요 세 개가 겹치는 게 있어요. 요게 뜨게 되면은 조금, 예, 좋아요. 예, 좋아요. 신성이엔지도 예, 요 바닥권에서 상, 여기 화살표 세 개 썼다고 세 개 안 뜨잖아요. 안 떠요. 근데 메가씨에스가 세 개가 떴, 썼어. 아, 엑세스바이오 세 개가 떴어요. 지금 바닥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예, 바닥권에서 뜨면 좋아요. 제가 만든 화살표입니다. 이거는. 네, 요게 떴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지금 잡아보려고 타점을 좀 보고 있고요. 예, 지금 수렴을 잘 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 봉에 수렴하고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오후 정도 되면은 튀어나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보고 있어요. 안 튀어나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플바이오처럼 이 자리랑 똑같거든요. 상승하고 돌아가는 구간이거든요. 엑세스바이오도 상승, 조정, 돌아가는 구간인데 이것도 여기 돌아 나가면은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추세가 돌아왔네요. <laughs> 추세가 돌아왔구나. 예. 돌아왔습니다. 예. 요거는 양봉 뜨면은 잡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접근 가능한 종목이고요. 메가시스는 불가능한 종목입니다. 네, 아셨죠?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어, 뭐, 아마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죠? 우량주만 움직이다가 지수가 갈 때 계속 우량주만 움직이잖아요. 저번 주에도 수요일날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앞으로 대응은 음, 저희는 우-, 익절할 수 있는 종목은 계속 익절하면서 현금 베팅을 좀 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금 베팅하다가 이제 지수가 좀 하락이 나면 그때 주워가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간단하게 요렇게만 코멘트하고 <clears throat> 네, 마지막으로 삼천리 봐달라고 하셔서 네, 영상은 다 종료했는데 추가로 넣어드리려고 레코딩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어, 삼천리 되게 안 좋아요. 네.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이제 세력주였으면은 제가 아, 이제 여기는 좀 시작하려고서는 자리를 만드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거는 우량주잖아요. 그죠? 예, 엄청난 우량주죠. 음, 아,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손절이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손절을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그냥 안 건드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말고 이제 좋은 주식이 많기 때문에 가스 이게 새, 이 내수로는 이제 기존에 사용하는 곳이 많아서 이 내수로는 계속 매출이 나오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생각이 나질 않아요. 예. 해봤자 뭐 인수합병 정도? 어, 그래도 뭐 그거를 노리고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한 자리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만약에 가지고 계셔서 손절이 가능하시거나 익절이 가능하시면은 다 처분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아니면은 신규를 잡아보는 거는 이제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셨죠? 어, 짧게 먹을 수는 있죠. 여기, 여기 보통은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 별로, 별로가 됐는데. 예, 워낙 이거 묵은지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음, 별, 별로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도 이거를 기대하고 들어가기엔 좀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네. 또 구독자분들은 수요일날 뵙고요. 제 회원분들은 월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